네, 권위와 전통의 자리였던 만큼 박수를 보내는 입장에서도 주인공이 되었던 소중한 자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네, 2014년은 갔지만 KBS 드라마에는 더 흥미진진한 2015년이 밝았습니다. 올해도 KBS 드라마가 시청자 여러분의 가정의 소중한 친구가 되리라 믿습니다.
네, 지금 시각이 말입니다. 예, 2015년에 0시 37분 55초를 지나고 있습니다. 근데 4시간이 넘는 이 축제 현장을 같이 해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저희는 드라마를 통해서 내일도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나가! 당장 나가!
우리가 어딜 나가?
아버님이 나가라면 나가야지. 우리 나가면 우리 가족 최신폰 할인에 무한 멤버십에 인터넷 집전에 혜택까지 <gasps> 이거 다 없어지지만 큰일 났다. 나가라면 나가야지 뭐. 어머니 건강하세요. 어쩔 수 없어요. 뭐 끝났어.
그래서 몇 시에 들어올 건데?
가족이 모이면 최신폰 할인은 아시죠? 무한 멤버십, 인터넷, 집전화까지 온 가족 무료. 가족이 힘이다.
그러니까.
SK텔레콤.
새로 나온 아이폰 6.
새로 나온 아이폰 6 플러스.
건강 앱으로 몸을 쭉 관리해준대요. 오늘 6.1km 걸었지.
그래요? 전 7.3km 뛰었는데.
<laughs> 그래요? 난 11층까지 걸어 올라갔는데.
그래요? 전 130칼로리 닭가슴살 먹었는데.
그래요? 난 1290칼로리 짜장면 곱빼기 먹었지.
지금 잘했다는 거예요?
잘했다는 거예요. 맛있었거든.
놓치고 싶지 않은 순간을 언제든지 마음껏 공유할 수 있는 U+ 비디오 LTE. 데이터가 몰리는 순간 고화질 동영상 공유도 문제없죠. U+는 국내 최대 80MHz 대역폭 비디오 LTE니까.
고민? 뭘 그런 거래? 실업이 다 알려줄 건데. 오케이, 여기부터.
움직여 내 중심으로. I'm the king, I'm the king. T.O.P. I'm the king.
시럽.
누구라도 언제라도 좋은 커피를 즐길 수 있도록.
카누 디카페인 나왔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포근한 카페. 카누 디카페인.
최신형 노트북 어디서 비교할까?
태블릿 브랜드 어디서 비교할까?
그래, 하이마트!
모두 다 비교해 믿고 사 하이마트.
하이마트로 가요.
기대해도 좋아요. 더 부드럽고 더 완벽해질 나를.
처음 만나는 초고압 밥맛.
쿠쿠 풀 스테인리스 고압력 커브드. 라르티스 K2.
사골 떡국면이 준비됐습니다.
그거 참 좋지. 아, 뜨끈뜨끈하게 잘 먹었네. 농심.
사골떡국면.
어이, 삼관이.
야, 삼관아.
야, 허삼관.
허삼관이.
언제 저한테 시집 오실 거예요?
2015년 1월 웃음과 감동을 책임질 허삼관이 옵니다. 대한민국이 불러야 할 그 이름 허삼관. 1월 15일 대개봉.
모두의 판타지가 손안에서 다시 시작된다. 모바일로 만나는 메이플 스토리의 또 다른 감동. 포켓 메이플 스토리 for 카카오.
새로운 게임이 시작된다.
연두해.
시금치 나물에 양념.
예예예. 시금치 나물은 시금치 맛으로 먹어야지. 요리 에센스 아직 몰라?
재료의 참맛을 살리는 요리 에센스.
요리 에센스 연두해요. 빠빠.
그래서 나사에도 신협이 있습니다. 전 세계 시민들이 함께 만든 앞으로의 금융, 신협.
나 떨고 있냐? 그게 겁나. 김 쌀까봐. 괜찮아. 뚜껑이야. 뚜껑이 라면 맛을 지킨다. 왕뚜껑.
차 잘 모른다고 여기저기 손대면 어쩌지? 마음까지 맡길 수 있어야 스마트케어.
디스테이션.
이성재 씨?
네. 저는 사회와
아무도 내 토익 점수를 물어보지 않았다. 물어들 봐.
토익은 기술이야.
곧이어 따뜻한 사랑 이야기 드라마 스페셜이 방송됩니다.
어머님, 아버님, 오늘부터 제가 모실게요.
왜?
왜긴요. 당연히 첫째인 제가 모셔야죠.
형님, 이미 제가 모시기로 했어요.
어머, 동생. 너도 내가 모실게요. 우리 같이 살자. 가족끼리 모이면 최신폰 할인받는 T가족 포인트. 아버님. 가족이 힘이다.
그러니까.
SK텔레콤.
당신 안의 활기, 시그나가 찾아드립니다. 내일도 전성기, 시그나.
맥주의 맛은 얼마나 더 깊어질 수 있을까? 그 한계가 궁금한 사람을 위해 태어났다. 시간이 맥주가 되다. 더 프리미어 오비.
어라? 응? 헐. 아니 설마 이것도?
개념이 필요한 세상. 버거만큼은 개념 있게. 마우스터치 사이버거.
마우스터치.
챙기자 내 사람. 챙기자 컨디션. 헛개
컨디션.
근데 아무도 그거에 대해서 고민 안 해요.
100세 시대, 평균 수명 100세 시대.
바뀌어야 되는데 여전히 우리는 근면하고 성실한 거예요. 열심히 살았어요. 성공했어요. 근데 딱 은퇴했는데 일한 기간만큼 아무것도 안 하고 30년을 더 살아야 된다고. 행복할 자신 있어요? 자신 있어요? 자신 있어요? 100세 시대의 가치는 뭐냐?
You have to trust that the dots will somehow connect in your future.
All other phases of Satyagraha.
아세요? 카스캔이 재활용되면 자동차나 비행기 부품이 된다는 사실. 지금은 지구가 깨끗해지는 시간. 카스.
꼬깔콘 매콤달콤한 맛입니다. 매콤달콤이 밀고 당기고 있어. 시대의 혁신이야.
영원히 옥수수밭을 날아다니고 있어.
롯데 꼬깔콘.
Beauty, Tivoli. Variety, Tivoli. Safety, Tivoli. Activity, Tivoli. Tivoli. 첫 차부터 엣지 있게. My first SUV, Tivoli.